금주는 노아 강해 일곱 번째 시간 창세기 6장 17절부터 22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 것을 지시하는 내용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더 나아가 끝까지 믿음을 지킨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하고자 방주를 만들 것을 지시하셨습니다. 창세기 6장 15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규빗이라는 단위는 이제 히브리 사람들이 쓰는 단위인데 한 규빗당 팔꿈치까지의 길이라고 합니다. 약 55cm 정도 되는데, 이 방주의 크기를 미터법으로, 오늘날 미터법으로 환산해 보면 길이가 135m, 폭이 23m, 높이는 13.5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현재 축구장 길이가 105m이니까 135m의 방주는 축구장보다 더 훨씬 큰 크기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학자들이 만약에 방주 안에다가 양을 실으면 몇 마리 정도 실을 수 있을까 해서 계산을 해봤더니 약 12만 마리나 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2만 마리를 실을 수 있는 크기니까 얼마나 큰 것인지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좀 방주에 모든 동물들을 실어라 하는 그 명령이 말도 안 된다. 지구상에 동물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다 실을 수 있겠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모든 동물을 다 실으라 했을 때 그 명령은 모든 동물, 만약 예를 들어서 개라면 개 종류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 개를 다 실은 게 아니라 개과에 속한 개과를 실은 겁니다. 그럼 개과에 속한 동물은 어떤 거예요? 늑대도 있고 여우가 맞나요? 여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 종류 하나만 싣기 때문에 방주 안에 충분히 모든 동물들을 다 실을 수가 있었고, 크기가 큰 동물들을 예를 든다면 새끼를 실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학자들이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방주 안에 모든 동물을 다 실어도 싣고도 남을 정도의 크기가 방주의 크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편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방주의 크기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을 때에 그것을 들은 노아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지금은 방주보다도 훨씬 큰 배들이 많죠. 항공모함도 있고 구축함도 있고 유람선 그거 뭐죠? 하여튼 그거 <laughs> 한 번도 안 가봐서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그거 있잖아요. 큰 배 놀러 가는 거. 좀 도와주세요. 크루즈? 그래, 크루즈 여행 그런 거 <laughs> 좀 도와주세요. 그런 배들도 있기 때문에 135m 이럴지 모르겠지만 노아 시대는 배가 없었어요. 처음 듣는 이야기예요.
아니, 보세요. 노아 시대에 그 많은 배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보십시다. 노아 가족 8명. <laughs> 그 사람들 탈라고 배 크기가 135m? 게다가 그 배를 누가 만들라? 노아하고 가족 8명이서 만들라는 거예요. 저 같으면 이렇게 말하고 싶을 거예요. 아, 하나님! 하나님 지금 정신 있으십니까? 아니, 우리 가족 8명 살리자고 그 큰 배를 나보고 만들라고요? 그 우리 가족끼리 그걸 만들으라고요? 그 배 만들다가 저희들이 먼저 죽겠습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도 부담이 되는 큰 크기 아닙니까? 게다가 노아가 배를 만드는 배 기술자였습니까? 아니에요. 추측컨대 노아는 농사꾼이었어요. 힘들게 땅을 기경해서 농사짓는 농사꾼에게 한 번도 지어보지 못한 배를 어떤 크기? 135m 되는 어마어마한 3층 크기의 높이의 배를 만들라고 하니 노아에게는 얼마나 부담이 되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19절부터 21절인데요. 한 절씩 교독해 볼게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같이 읽습니다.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큰 배를 만들라고 명령하신 다음에 각종 동물들을 다 데리고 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동물들과 너희 가족이 먹을 양식을 비축하라 말합니다. 대홍수 기간이 370일 됩니다. 홍수 전 일주일 전에 노아와 그 동물들이 다 들어갔거든요. 그러면 대충 377일. 그리고 봅시다. 377일 동안 배 안에서 먹을 것을 비축해야 돼요. 그런데 홍수가 끝나고 땅에 도착하자마자 땅에 먹을 것이 있어요? 없을 거예요. 그리고 땅을 기경해야죠. 노아가 이제 포도나무 농사를 했잖아요. 땅을 기경하고 이제 곡식을 심어야 되니까 그거 자랄 때까지 기간이 또 필요하잖아요. 최소한 1년 6개월 정도의 먹을 양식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노아 가족 8식구만 먹는 것이 아니라 동물들까지, 그 가축들까지 먹을 양식을 비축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감당할 수 있을까요? 노아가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하지만 인간적으로 계산해 보면, 아니 지금 우리 하나님 우리 가족을 지금 구원하시고자 하신 말씀이 맞는가? 이거는 배 짓다가 식량 비축하다가 죽겠다라는 생각이 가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하다가 지쳐서 죽을 수도 있는 <laughs> 그런 엄청나게 부담되는 명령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수학 잘하잖아요. 계산기를 아무리 두들겨 봐도 계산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도대체 이 큰 배를 어느 세월에 다 만들고 그 많은 식물, 동물들을 먹이고 우리 가족이 먹을 그 많은 양식을 언제 다 농사를 짓고 비축하냐 말입니다. 농사 지으면서 비축하는데도 힘이 들 판인데 그 엄청난 크기의 배를 8명이서 깎아가지고 망치질 해가지고 만든다고요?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중노동. 예? 1년 360일이 아니라 이거는 뭐 죽을 때까지 일해도 될까 말까 한 엄청난 분량의 노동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노아가 단 1의 대꾸도 없고 갈등도 없이 예, 아멘 하고 순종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노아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아무 생각도 없는가? 어떻게 그것을 한 번에 생각도 없이 아멘하고 받아들였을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노아에게 사명이 부여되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만 노아는 생각했던 겁니다. 엄청난 크기의 방주, 수많은 동물들을 먹이고 살릴 양식을 비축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상적으로 수학적으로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셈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노아에게는 사명이 생겼습니다. 방주를 만들고 이 땅의 동물들의 생명을 지키며 자신과 가족의 구원을 위한 사명이 생긴 겁니다. 그 전에 이 사명을 부여받기 전에 노아는 어떤 생각으로 세상을 살았을까요? 네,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므두셀라, 그의 아버지 라멕의 교훈을 따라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살기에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너무나 힘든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람들, 약육강식의 세상, 힘 있는 사람들이 약한 자를 억압하고 빼앗는 그런 세상. 노아는 한시도 주님이 주신 은혜로 살았지만 한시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을 것입니다. 왜요? 열심히 일하고 그 일한 것을 자기가 지켜야 되는 불안함이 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가져봤을 겁니다. 이 세상 정말 마지막 때다. 이 세상 언제 망하냐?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가만히 두겠느냐? 므두셀라 할아버지가 아버지 라멕이 그 세상을 향하여 심판을 경고했는데 이들은 변하지가 않는 겁니다. 더군다나 함께 신앙생활했던, 함께 믿음생활했던 사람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떠납니다. 그들의 변질된 모습을 보고 마음에 큰 상처를 받습니다. 자기만 믿음으로 사는 것이 바보처럼 느껴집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같이 신앙생활 하다가 변질되거나 타락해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생깁니까? 안타깝다라는 마음이 생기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있었어요. 모범된 신뢰를 보여줬고 사람들에게 어떤 신앙의 자세를 보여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타락했어요. 쓰러졌어요. 넘어졌어요. 그리고 회복되지 않고 세상에서 방황해요. 하나님을 부인해요. 교회를 비난해요. 그럼 어떤 기분이 들까요? 처음에야 저 사람한테 실망하겠죠. 그런데 아무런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 나만 바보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나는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헌금 내고 교회에서 각종 봉사하고, 그런데 그들은 주일만 되면 골프 치러 가고 부어라 마시라 하고 그러면서 우리보다 훨씬 풍요롭게 살고 시간만 나면 여행 가고 사람들한테 뭐 돈 펑펑 쓰면서 자기 자랑하고, 그런데 아무런 일도 안 생겨요. 그러다가 한 명씩 한 명씩 떠나는 거예요. 나만 믿음으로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 10이면 9 좌절하고 낙심하고 시험에 듭니다. 노아도 아마 마음의 병이 많이 들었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노아 시대에 같이 신앙생활했던 모든 사람이 다 떠나버렸어요. 믿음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부인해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그러니 노아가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도 믿음 좋은 사람들이 한두 명이 손잡고 기도하고 으쌰으쌰야 믿음생활 할 만나죠. 혼자 으쌰으쌰 하면 무슨 기분으로 무슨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겠어요? 제가 왜 여러분들을 동역자로 부릅니까? 신앙의 동역자예요. 같이 신앙생활하는 동역자. 누군가 좀 힘들거나 어려울 때 붙잡아주고 이끌어주고, 또 내가 뒤처졌을 때 누군가 나를 붙잡아줘서 이끌어주고, 그게 신앙 공동체 아닙니까? 그런데 노아 시대는 신앙 공동체가 괴멸될 상태가 된 거예요. 노아 혼자였던 거예요. 그러니 그 믿음을 지킨다는 게 쉬웠을까요? 겨우 버텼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그 말은 노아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이 베푸셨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은혜를 붙들었기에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겨우 믿음을 지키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6장 17절 시작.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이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심판 예언을 하십니다. 할아버지 므두셀라에서 들었던, 아버지 라멕에서 들었던 심판 예언을 더 구체적으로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노아는 하나님이 자기의 믿음의 조상들에게 예언하셨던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자기의 믿음을 끝까지 지킨 그 사실에 고마워하셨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겠다 해놓고 방주를 지으라는데, 가축들을 먹이 살릴 음식을 비축하라는데 인간적으로는 엄청난 부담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담스러워할 그 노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창세기 6장 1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사명을 부여받았지만 인간적으로는 엄청난 부담이 있었을 노아에게 하나님은 배려해 주십니다. 무엇을 배려해 주셨습니까? 언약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언약이라는 단어를 쉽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 약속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은 뭐 약속했다가 안 했다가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많은 사람입니다. 한번 한 약속은 꼭 지키는 것이 신뢰를 가져다 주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개 사람에게 약속하는 겁니다. 언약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절대로 불변할 수 없는 명령이자 약속이자 말씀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명예를, 프라이드를 걸고 너하고 약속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개인적인 약속은요, 전무후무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무슨 약속? 여자의 후손의 약속. 그것이 모든 사람의 믿음의 근본이었습니다. 믿음의 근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에게 여자의 후손을 약속함으로 인해서 그 약속을 받들며 살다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추풍낙엽처럼 다 떨어져 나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언약한다는 겁니다. 너와 네 가족 내가 구원하겠다. 다른 모든 생명 있는 것들은 다 내가 심판하지만 너와 네 가족은 구원하겠다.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을 다 합친 것보다 더 정확하고 확실한 하나님이 직접 약속하신 이 약속, 이 언약. 그래서 노아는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던 겁니다. 자기에게 부여된 그 사명, 방주를 만들고 동물들을 보호하고 식량을 비축하고 자신과 가족들의 생명을 방주에 맡기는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서 이루어졌고 이것이 노아에겐 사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방주를 만든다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주문이었습니다. 게다가 1년도 넘게 그 많은 동물과 자신들이 먹을 식량을 비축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이것이 자기에게 부여된 마지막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방주를 만들고 식량을 비축하고 동물들을 지키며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그 생명을 지키는 것, 이것이 그의 마지막 사명이었던 겁니다. 자, 사명을 깨달은 노아, 어떻게 반응할까요? 창세기 6장 22절입니다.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순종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6장 22절은 노아의 순종을 이야기하며 노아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이행하였다라고 하며 결론부터 이야기합니다. 사명을 다 완수했다라고 하며 결론을 종집을 찍는 거예요. 노아가 950살을 살았습니다. 노아의 행적을 보니까 성경에서 어떻게 표현됩니까? 500세 이후에 세 아들을 낳았고 600세에 홍수가 났습니다. 노아의 일생을 나누면 500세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고 또 600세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삶을 나누기 전, 사명을 받기 전에 세상의 삶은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아들 낳고 잘 먹고 잘 사는 삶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모든 일가 친척, 친구들, 지인들 다 떠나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것에 대한 회의감과 무기력함이 찾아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정점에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이 사명, 인간적으로 계산하면 엄청난 부담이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절 의문 가지지 않았습니다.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주어진 그 사명을 받듭니다. 그 이후로 노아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더 바빠졌습니다. 더 활력이 넘쳤습니다. 왜? 자기에게 사명이 부여되었고 노아는 그 위로 그 사명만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명이 뭐였습니까? 나무 깎아서 배 만드는 것. 그 과정 속에서 열심히 농사지어서 식량을 비축하는 것. 하루도 쉴 날이 없었지만, 하루도 바쁘지 않는 날이 없었지만 노아는 기뻤습니다. 왜? 자기에게 사명이 부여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할 일이 없는 것처럼 지루한 것이 있을까요? 무언가 할 일이 있다면 삶의 활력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교회 나오는 것이 혹 지루하게 느껴지시는 분 계십니까? 10중 8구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입니다. 조그만한 것이라도 하나라도 내가 붙들고 교회 일을 한다면 교회에 오는 일이 지루할 리야 없단 말입니다. 내가 할 일이 있으니 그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계산하고 그 시간을 맞춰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세상 일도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면 지루한데 교회 일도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면 얼마나 나태하고 얼마나 지루할 수밖에 없을까요? 사명이 있다는 것은 할 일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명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나의 일이 아닙니다. 세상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더군다나 이 사명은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과 직결된 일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위대한 일이며 너무나도 감사해야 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6장 19절 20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각기 암수 하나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방금 읽은 말씀의 공통점 한번 찾아볼까요? 19절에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20절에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방주를 짓는 것, 동물들을 데리고 오는 것, 식량을 비축하는 것, 이것이 무엇과 연결되어져 있습니까? 생명을 보존하는 것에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노아의 사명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배를 만드는, 이 방주를 만드는 일, 그것 때문에 엄청난 노동과 힘듦이 수반되는 그 일들 왜 하냐? 뭐 때문에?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노아는 매일매일의 삶이 몸은 피곤하고 힘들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은 행복했을 겁니다. 감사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의 삶은 막연하게 살았다면 이전의 삶은 확신을 가지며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확신이 무엇입니까? 그 확신이 무엇입니까? 사명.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보존하는 사명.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는 사명이 함께 수반됩니다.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노아처럼 똑같은 겁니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방주를 만드는 사명입니다. 우리에게는 방주라 부르기도 하고 주사랑교회라고 부르기도 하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교회가 세워진 지 지난주에 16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죠. 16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는 여전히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방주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방주를 짓고 있는 이 사명 쉽습니까? 그 누구도 쉽다 말할 수 없습니다. 많은 노력과 땀, 눈물과 헌신, 그리고 믿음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사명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노아는 방주 만들다가 때려치웠을 겁니다. 망치질하다가 내가 왜 매일 꽝꽝꽝 두들기고 톱질하고 그러다가 그 음식을 비축한다고 농사짓고 그 일만 보면 답이 안 나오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명을 보았기 때문에 방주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주사랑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주를 짓는 것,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영적인 방주를 짓는 것은 심판날이 다가오기 전까지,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교회의 본질이요, 교회의 존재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사명을 멈추려고 합니까? 왜 사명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까?
주사랑교회라는 방주를 짓는 것, 심판에 오는 날이 오기까지 결단코 멈출 수가 없습니다. 왜냐고요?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요 우리에게 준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주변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교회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여진 이 사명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여된 그 사명을 깊이 깨달아 여러분들의 인생에, 여러분들의 영적인 삶에 활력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이 답답하고 허무하고 지루하신 분 계십니까? 분명히 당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명을 꼭 붙들고 너와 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앞으로 열심히 달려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짓고 동물들을 모으고 먹을 것을 비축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고 부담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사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우리 주사랑교회 영적 방주를 짓는 것에 대한 이 사명을 결단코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기 위한 이 귀한 아름다운 사명을 끝까지 붙들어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사명 놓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교회 모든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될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